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또 새로운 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또 예배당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바라보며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특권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소중한 한 날이 되게 해 주시고, 오늘도 주어진 삶의 자리 속에서 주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 살아가는 오늘 한 날 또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도 있는 자리에서 하루의 첫 시간 주님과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에 나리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7장을 부르겠습니다. 187장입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7장 1절부터 12절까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구약 1227쪽 47장 1절부터 12절 천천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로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 나무가 심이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 내리는 물로 그 바닷물이 되살아나리라. 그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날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에스겔서 46장까지는 성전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고요. 오늘 47장부터는 성전에 있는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동쪽으로 흘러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47장 1절부터 5절 보면 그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면서 그 천척을 측량할 때마다 발목, 4절에는 무릎, 그리고 4절 끝부분에는 허리까지 물이 계속 더 많이 흘러나오고요. 5절에 보면 물이 가득하게 되어져서 헤엄칠 만한 물이 되어졌다고 말해주고 있고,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졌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능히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6절부터 보게 되면 그 강이 흘러가게 될 때 6절에서는 그 좌우편에 7절과 더불어 나무가 심이 많더라 그랬어요. 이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강줄기가 되어지고 강 주변에는 나무가 심이 많더라. 나무가 심이 많다는 것은 결국 이 물로 인해서 나무가 물을 공급받아서 잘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도 이스라엘 나라에 가게 되면 물이 흘러가는 그 주변에는 아주 나무들이 많이 그렇게 생명력을 가지고 자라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무들이 자라나는 곳 바로 또 옆을 보면 거긴 또 이렇게 메마른 땅이 돼버리고 만듭니다. 물이 흘러가는 곳, 그 자리에만 그렇게 나무들이 자라는 그러한 지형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또 물이 귀중한 것도 뭐 중동 지방에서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또 물이 가져다주는 그러한 영향력 부분을 아주 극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지형들을 보게 된답니다. 자, 8절에는 그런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바다의 물이 되살아난다고 그럴 적에 이 바다는 죽은 바다였을 가능성이 많죠. 그리고 이제 조금 뒤로 내려가면 10절에 보면 이 강가에 어부들이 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는 저 북쪽 지역하고 갈릴리 바다가 있잖아요. 헬몬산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물이 갈릴리 바다에, 갈릴리의 어마어마한 호수에 물이 가득 차여져 있고, 그 갈릴리 바다에서부터 이제 요단강을 통해서 사해까지 물이 이제 내려가게 되어집니다. 갈릴리 바다의 물이 요단강을 거쳐서 이제 사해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사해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죽은 바다 아닙니까? 그리고 소금 양이 대단해가지고 가보신 분은 알겠습니다만은 사해 바다에서는 사람이 둥둥 뜨잖아요. 소금 양이 많아가지고. 근데 오늘 여기 나오는 그 10절에 보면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건데, 엔게디가 바로 이 사해 바다 서쪽으로 있는 곳입니다. 에네글라임은 사해 바다에 있는 좀 엔게디가 있는, 엔게디 골짜기가 있는 그 지역의 밑에 쪽으로 있습니다. 사해 바다 속에서 어떻게 고기가 살겠어요? 여기는 고기가 못 살거든요. 뭐 말 그대로 죽은 바다거든요. 근데 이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이 바다에까지 이르게 되어질 때 그 바다가, 죽은 바다가 살아나는 바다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거기 9절에 보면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고기들이 살아나니까, 물고기들이 사니까 거기에 누가 진을 치기 시작합니까? 어부가 진을 치기 시작하죠. 왜? 고기를 잡으려고. 그래서 10절에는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거라는 거예요. 엔게부터 에네글라임이라는 사해 바다 있는 서쪽 지역에 있는 장소를 가리킵니다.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고 그 고기가 각종 종류를 따라 그 바다에 고기같이 심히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겠다는 거예요. 죽은 바다도 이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인해서 그 바다가 살아나서 고기가 생명력을 얻으면서 그 물에서 산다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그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그러지. 여러분 그 갯벌 알죠? 여기는 왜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한, 여기에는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이곳에는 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소금 땅이 돼버리고 마는 걸로 끝난다는 거예요. 성전의 물이 닿지 않는 곳, 그곳은 결국 진펄과 갯벌이 되어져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돼버리고 만다.
그러니까 이 물이 흘러가는 곳, 이 물이 접촉되어지는 곳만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생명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더 구체적으로 12절에 강 좌우의 가에는 각종 목을 과실나무가 자라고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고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성전에서부터 나온 물이었기 때문에 모든 생물들이 다 살아나는 거예요. 과일도 자라고 열매도 맺고, 그래서 결국 과일과 열매가 맺으면 누구도 유익을 얻게 돼서 사람도 이 열매, 짐승들도 다 혜택을 얻게 된다는 거죠. 끝부분에 그런 부분 나와요. 이 열매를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또 약재로도 쓴대요. 병이 든 사람들이 치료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도 나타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이 물에 대한 부분을 쭉 얘기하면서 모든 생명체가 살아나게 되고 죽은 바다도 살게 되어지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전은 구체적으로 신약으로 내려와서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성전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예수님께로부터 나온 물은 또 뭡니까? 성령님을 가리키는 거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대화할 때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다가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네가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나에게 물을 구했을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너한테 주겠다. 그럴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깜짝 놀라면서, 당신은 두레박도 없는데 어디서 물을 구하려고 그러냐, 뭐 그런 얘기를 하게 되어지는 부분을 볼 수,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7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초막절 명절 끝날에 서셔서 크게 외치십니다. 목마르거든 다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러면 너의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것이다. 그러면서 딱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 생수의 강 대신 강을 바로 무엇이냐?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요한 사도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삼는다면 오늘 에스겔서 47장에 있는 말씀, 성전에서 물이 흘러서 모든 나무와 그리고 죽은 바다를 살리고, 그리고 그곳에서 생명체들이, 고기들이 살아나고, 그리고 어부가 고기를 잡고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과일나무가 자라고 약재료가 자라나서 혜택을 주는 그런 풍성함과 생명력과 열매가 맺어지는 이런 모습들은 다 누가 하실 수 있느냐? 바로 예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성령님이 하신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뭐 육체적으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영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지난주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다 그것이 살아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거기에 생기에게 또 대언하게 될 때 움직이기 시작하는 모습과 같이, 오늘도 생기는 르하흐 성령님을 가리키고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되면, 오늘 나오는 말씀 가운데도 처음에는 물이 나왔는데 발목에, 그 다음에 허리에 뭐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는 물이 창을 해서 헤엄치게 되어지는 그런 물이 되어지는 거. 예전에 이 말씀을 대하면 많은 부흥강사 목사님이 성령 충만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성령님께서 발목만 오면 안 된다, 허리에만 차면 안 된다, 이게 충만해야 된다 하시는 그런 말씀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는 특별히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셨던 이 환상의 역사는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내가 가는 곳이 너희에게 유익하다고 하시며 내가 가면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겠다. 그리고 그 보혜사 성령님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할 것이고, 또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돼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거라고 하는 그런 말씀까지 해주셨던 것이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들 아닙니까? 오늘 에스겔서 47장에 주시는 이 말씀은 예수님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 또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생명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을 통하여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성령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는 그런 모습들. 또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성령님이 없으면 다 죽은 거예요. 예수 믿어 구원받고 그리고 성령님 모시고 살아야 그게 제대로 사는 것이고 정말 생명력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정말 주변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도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야 되고 성령에 충만해야 우리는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주여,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이끌림을 잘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열매 맺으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그러한 믿음의 삶, 나도 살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살리는 그러한 은혜로운 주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찬송가 183장을 부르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성령 충만하여 하루를 주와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위하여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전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흘러나온 성령님이 하나님이여 천일하여, 하나님이여 나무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죽은 바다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기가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생명체가 살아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나무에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풍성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오늘도 성령으로 저희들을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이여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의 삶, 생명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오늘도 힘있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날이 하여 주옵소서.